언니 떠나면 그날로 이 방은 내 차지다.
쉽게는 안 될걸? 고모가 호시탐탐 이 방 노리고 있잖아.
양보 못해. 이 방 저 방 소리 다 들리는 한옥구조. 어휴, 질색이야.
너 그런 점은 날 꼭 닮았어. 응?
결혼 준비 내가 아버지 돕기로 했어. 어느 정도 규모로 잡으면 되겠니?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 내가 아주 정확한 청구서 제출할게.
청구서?
이거 완전히 사무적이네?
그래야 준비하기 편한 거 아니에요?
그래. 빠뜨리는 거 없이 청구해봐.
물론이야. 부부 힘겨루기는 혼수부터 시작하는 거야.
아빠한테 큰 도둑 하나 나타났네.
힘겨루기는 좋아. 가족은 교도소와 같아. 누가 죄수가 되고 누가 교도관이 되느냐. 근데 힘겨루기를 속물들처럼 혼수로 하겠다는 거야?
빠져.
어, 유치해. 오똑한 콧날값도 못해.
너 이방 꿈도 꾸지 마. 고모한테 인계하겠어?
요즘은 엿도 포장돼 나와서 엿장수 맘대로 못해.
아유, 그만두래. 얼마 안 있으면 헤어져.
늘 이래요.
그래. 너희들 싸우는 모습은 나한테 보기 좋아. <laughs>
네, 들어오세요. 어머, 잘 그랬니?
언니, 밤이라 커피보다 녹차를 갖고 왔어.
응, 언니.
그래, 잘했어.
<laughs> 이 방에 오고 싶어서 얼마나 급히 설거지를 했는지 몰라.
앉아.
와. 저기, 언니, 내가 뭐 하나 제안해도 돼?
응? 그래. 뭐든지 무조건 다 들어줄게.
니네들 이것만은 반대하면 안 돼?
아, 알았으니까 빨리 말해봐.
우리가 이렇게 다 모이기가 얼마나 힘드니.
응.
각서라고.
저, 알았어. 난 기분이 좋으면 노래가 하고 싶거든. 우리 노래방 가자.
언니, 우리 동생들 너무 멋있다. 언니.
야, 참, 맨날 몰려다니면서 이렇게 놀기만 했구나. 어? <laughs> 야, 저거 봐. 호흡이 아주 척척 맞는다. 어?
이제 애들 속 아버지가 다 모르실 거예요.
어, 인정한다. 어?
의식구조 가치관 생활풍수 다 변하고 있어요.
저 바다에 바람 불면 날 불러주오.
기다려도 기다려도 님은 오지 않고 파도 소리 물새 소리 눈물로 울렸네.
하나! 하나! 차렷! 네! 집에 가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죠? 두 번째로 하는 거는? 모두 그대로 한다, 알았나? 네! 모두 해산!
야, 너 진짜 힘차더라. 어?
봄에 서너 달 했었거든. 다시 시작했어.
어. 그래, 이제 보여주겠다는 거 보여줘.
지금 봤잖아. 백문이 불여 일견이야.
야, 무슨 뜻으로 하는 소리야?
각오해. 지난번 도서관에서처럼 문전박대하면 한 방 먹일 거야.
왜 올라오라고 했냐? 그래, 청구서 다 작성했냐?
네, 최소한의 절약형 청구서예요.
어디 보자. 이게 총액이 얼마나 나왔대?
대략 사천만 원이요.
뭐야?
아빠, 내역을 보시고 놀라세요.
어, 어, 그래, 그래. 아파트라니?
전세금이 삼천팔백이래요. 그래서 천구백씩 부담해야죠.
아, 야, 살찜 그 신랑 집에서 맞는 거 아니냐?
우린 그러지 않기로 했어요. 제가 제안한 거예요. 모든 건 오십 퍼센트씩 공동투자고 공동소유예요.
투, 투자라니? 아니, 그럼 너희들은 좀 결혼을 하는 거 아니냐? 아니, 무슨 어, 장사동업을 하는 거냐?
동업정신으로 결혼을 하는 거예요.
야, 이거 아빠 이해가 안 된다. 회개망측한 소리로밖에 안 들려. 또 이래서 내 행복이 보장될 것 같지도 않고.
<laughs> 그렇지 않아요, 아빠. 전 이렇게 해야만 당당한 행복감을 느낄 수 있다고요.
야, 야, 나 이거 아무래도 머리 좀 정리해야겠다. 이대로는 너하고 대화가 안 될 것 같아. 사천만 원이라. 이게 어떻게 이천만 원이면 될 줄 알았는데.
어, 아빠!
음. 아이, 그저 목이 좀 타서 마셨다.
결혼비용 때문에 걱정하시는 거죠? 제 통장에 백이십만 원 있어요. 제겐 아주 큰 돈이지만 아빠 드릴게요. 언니 결혼비용에 보태세요.
아니다, 아니야. 아빠 돈 잘 번 치과 의사 아니냐?
그렇지 않아요. 아빠는 돈 못 버는 치과 의사 중에서도 챔피언이잖아.
네.
자존심 상하시죠?
어디 뭐 그런 소리 듣고 산 게 한두 번이냐?
뭐 하는 거야?
하숙 치신다면은 한 달에 팔십만 원 보장해드릴 수 있습니다.
하숙?
독일은 하숙비가 그렇게 비싼가?
아닙니다.
그럼 뭐, 뭐 그런 꿈꾸는 소리를 하고 있어?
아주 특별한 하숙생 있는 겁니다.
그 특별한 놈이 대체 누구야?
그 놈은 접니다.
뭐야? 아, 그럼 자네가 팔십만 원씩 쥐고 우리 집에서 하숙을 하겠다 이건가?
안 돼! 안 돼!
우리 쪽에 보낼 예단 얼마 잡았어?
오백.
작은 돈 아닌데 가장 필요한 물건으로 사는 게 좋겠어.
정보를 줘.
그러려면 복잡해.
돈으로 보낼까?
그게 신경이 덜 쓰이는 거 아닐까?
나도 그런 생각하고 있었어.
어, 내일 잠깐 시간 내서 어머님하고 예물 보러 가야 돼.
알았어. 내일 일찍 어머님이랑 통화할게.
함은 어떡할까?
뭘 어떡해?
요즘 함값이라는 게 만만치가 않아. 백만 원, 이백만 원 쉽게 빼앗겨.
얌전한 친구들로 골라. 다른 방법 없잖아.
있어. 세령이네 집에서만 괜찮다면은 나 혼자 메고 갈게.
인태 씨가?
잘못된 풍습 억지로 따를 필요 없잖아.
좋아. 뭐 친구들은 나중에 집으로 초대해서 파티 한번 열면 돼. 한 값으로 큰 살림 하나 더 장만해서 가져갈게. <laughs>
자.
패키지라니, 혼수 패키지가 뭐냐?
일일이 하나하나 골라서 살려면 너무 힘들어요. 세트로 파는 혼수 패키지 코너가 백화점에 있어요.
값이 얼만데?
팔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까지 여섯 단계로 분류돼 있어요.
뭐, 뭐야? 얘, 얘, 그거 그런데 비싼 데서 살 필요 없다. 야, 세탁기, 냉장고, 텔레비전, 무슨 뭐, 어, 브이티알, 가스레인지, 예, 이런 전자제품들은 내가 저 세운상가라든가 용, 용산 그 전자상가를 일일이 다니면서 내가 하나하나 사면 돼요. 예, 운 좋으면 얼마든지 싸게 살 수도 있대.
번잡스럽고 시간 낭비예요. 패키지로 하세요. 부족된 예산 제가 채워드릴게요.
아이고, 네 돈은 무슨 하늘에서 떨어지냐. 야, 야, 상관할 거 없다. 아니, 내가 다닌다니까.
아버지가 전자상가 이구석 저구석 누비시고 다니면 제가 어떻게 편하게 일을 보겠어요.
아니, 내가 혼수품 좀 싸게 마련해 보겠다는데 이젠 이런 것도 내 마음대로 못한단 말이냐? 어? 야, 넌 내일에 신경 써.
아니 누가 종을 친 거냐? 누가?
칼군 하숙 문제 가족회의 해야 합니다.
가족회의?
아, 칼씨 아직 안 갔어요?
예, 우리는 녹색운동 자원봉사자 확보하는 계획을 짜고 있었습니다.
예, 민주가정에서 가족회의를 허, 하겠다면 어, 해야지. 그래, 어, 올라가.
예?
올라가.
예.
자, 찬성은 이쪽으로 앉고 반대는 이쪽으로 앉아. 음.
현명하게 판단들 해.
전 하늘이 두 쪽 나도 찬성입니다.
할아버지, 하숙을 친다는 건 집안일이 늘어나는 거예요. 언니 혼자 살림 도맡아 하고 있어요. 미스터 칼은 외국인이고 식구 두세 뒷바라지하는 것보다 더 힘들 수 있는 거예요.
각설하고 찬성이냐 반대냐?
반대합니다.
난 찬성이다. 막내.
저, 저, 저는 찬성이요.
그럼 현재는 삼 대 삼입니다. 차령 씨에게 결정권이 있습니다.
아, 미스터 칼은 나가 있을 수 없어요.
나의 생존 문제예요. 차령 씨, 얼른 저기 찬성 쪽에 앉으세요.
아, 빨리 이쪽으로 와.
어, 선거법 위반하지 맙시다.
예, 저 기왕 벌어진 회의다. 어서 결정해라.
이렇게 삼 대 삼 팽팽한데 제가 어느 쪽으로 갈 수 있겠어요. 전 기권할게요.
차령 씨, 나 주후, 주후도 힘들게 안 하겠습니다.
미스터 칼, 삼자 개입 할 거예요?
언니도 찬성해.
기권한다고 분명히 했어. 유도하지 마.
조용 조용 조용. 둘째도 네 의사를 분명히 밝히도록 해.
전 요즘 할아버지를 보면 신이 나요. 그 어느 때보다도 기운이 펄펄 나시고 식사도 더 많이 하시고 혈색도 좋아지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도 손녀들을 많이 걱정해 주신답니다. 그건 모두가 누군가 좋은 동지가 곁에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할아버지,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아버지, 아버지, 제가 잘못 판단했습니다. 칼 하숙 대찬성입니다.
너무도 많은 사람 중에 반은 남자 그리고 반은 여자.